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ON1 Effect 10.5가 완전 무료로 풀렸죠? 포토샵 플러그인으로 사진작가들은 아주 유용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ON1 Effect 10.5 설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ON1 Effect 10.5가 있는 폴더를 찾아서 들어갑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받아 놔야 되겠죠. ON1 Effect 10.5.exe에 마우스를 놓고 우클릭을 합니다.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클릭합니다. 설치 창이 떴죠. Next를 클릭합니다. 라이센스 창이 떴어요. Yes를 클릭합니다. Create Desktop Shortcut, 즉 바탕화면에 아이콘을 만들 것인지 Next를 클릭합니다. Select from the options below, 여기서 이제 옵션에서 선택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그냥 놔두고 Next를 클릭합니다. Ready to install the program 하고 떴죠? 그냥 install을 클릭합니다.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냥 확인을 클릭합니다. Finish를 클릭합니다. 설치가 끝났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이미 정품 인증이 되어 있어서 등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상적으로 설치되었는지 실행해 볼까요? 이것은 개선에 참여할 거냐, Don't Participate를 선택할 겁니다. ON1 Effect 10.5가 실행됐습니다. 포토샵에서 플러그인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